안녕하세요. 싹맨입니다. 지금부터 인행사 제육 장 사회복지사 일 급 OX 기출족보 문제 함께 풀어볼까요? 준비되셨나요? 바로 시작합니다.
문제 사. 중년기 사십에서 육십사 세의 결정성 지능은 감소하고 유동성 지능이 증가하는 인지변화를 경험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오. 중년기 사십에서 육십사 세에는 결정성 crystallized 지능은 계속 발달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문제 육. 펙은 신체 중시로부터 신체 초월을 중년기의 중요한 발달 과제로 보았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문제 칠. 중년기 사십에서 육십사 세의 갱년기 증상은 여성에게 나타나고 남성은 경험하지 않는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문제도 이어집니다. 혹시 정답이 왜 O인지 X인지 궁금하다면 영상 댓글 대신 싹맨 연구소 OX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연구소 링크는 설명란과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싹맨 김진원 교수가 언제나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싹맨과 계속 함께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파이팅!